여러분, 혹시 결혼 생활 속에서 나는 진짜 만족하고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해보신 적 있나요? 누군가는 단 한 번의 특별한 경험으로 평생의 기억을 갖기도 하지만 또 누군가는 끝내 알지 못한 채 인생을 마치기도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정미라는 42세 간호사이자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겉보기에 그녀의 삶은 평범하고 안정적이었죠. 그러나 그 속은 늘 텅 빈 듯 허전했습니다. 사랑 없는 부부 생활, 공허한 5분짜리 의무, 그리고 나만 모르는 듯한 대화 속 단어 하나. 바로 분수. 이 낯선 두 글자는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며 금단의 욕망을 깨워버렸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할 채널입니다. 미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정미라는 늘 바빴습니다. 대형 병원 병동에서 근무한 지도. 어느덧 15년 환자들을 돌보는 일은 체력적으로 고되지만 익숙한 일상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환자의 혈압을 재고 약을 나르고 보호자의 질문을 받아내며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른 채 지나갔죠. 그러나 그렇게 바쁘게 살아도 그녀 마음속 빈틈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그녀는 두 아이의 엄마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아이들 숙제를 챙기고 저녁을 준비하며 집안일을 끝내고 나면 정작 자기 자신을 돌볼 시간은 없었습니다. 남편 강민호는 건설회사 차장이었는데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부족할 것 없는 가정이었죠. 하지만 부부관계만큼은 오래전부터 메말라 있었습니다. 처음 결혼했을 때만 해도 서로의 체온에 기대어 밤을 지새우던 때가 있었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침대 위에서의 관계는 채 5분도 되지 않는 기계적인 동작이 전부였습니다. 남편은 의무처럼 몸을 포개고 끝나면 언제나 등을 돌린 채 골아떨어졌습니다. 미라는 어둠 속에서 천장을 바라보며 눈을 감았죠. 나는 그저 남편의 욕구를 비워내는 쓰레기통일 뿐. 그녀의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말은 날카롭고 차가웠습니다. 아이들의 엄마, 누군가의 아내, 성실한 간호사. 그 많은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정작 여자 정미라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병원 대기실에서의 동료들 대화는 그런 그녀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간호사 동료들은 웃음을 터뜨리며 농담을 주고받았죠. 어제 또 분수 터졌잖아. 침대가 흠뻑 젖는 게 얼마나 짜릿한지 몰라. 그 순간 미라는 얼어붙었습니다. 귀가 빨갛게 달아올랐고 심장은 쿵쾅거렸습니다. 분수? 생전 처음 듣는 단어 앞에서 그녀는 자신이 모르는 세계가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나는 왜 그런 걸 한 번도 몰랐을까? 혹시 나만 문제인 걸까? 머릿속에서 부러움과 질투, 수치심이 뒤엉켜 폭발했습니다. 마치 자신이 여자로서 결핍된 존재라는 낙인이 찍힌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분수라는 단어는 미라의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병동에서 환자의 주사를 준비하면서도 아이들 저녁을 차리면서도 늘 그 단어가 맴돌았습니다. 혹시 나 여자답지 못한 건 아닐까? 내가 부족한 건가? 스스로를 향한 의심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하지만 누구에게도 묻지 못했습니다. 친구들에게조차, 심지어 남편에게조차. 그러던 어느 날 신입 간호사 희수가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밝고 당돌했으며 은근히 자유분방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대기실 한쪽에서 수다를 떨던 그녀가 갑자기 미라에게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선배님, 혹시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그녀가 가방에서 꺼낸 것은 낯선 물건이었습니다. 작은 상자 안에 들어있던 그것은 묘하게 관능적인 디자인의 기계였습니다. 희수는 능숙하게 버튼을 눌렀습니다. 손끝에 전해지는 기묘한 진동음이 공기를 울렸습니다. 이거 쓰면 진짜 신세계예요. 분수? 당연히 알게 되실걸요. 순간 미라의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손끝이 떨렸습니다. 동시에 죄책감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자신은 엄마이고 아내이고 간호사인데 이런 걸 궁금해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닐까? 그러나 그 장면은 밤이 깊어갈수록 그녀의 머릿속을 지배했습니다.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무심한 숨소리가 옆에서 들려왔지만 그녀는 다른 세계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고민하다가 결국 그녀는 휴대폰을 켰습니다. 떨리는 손가락으로 검색창에 단어를 입력했습니다. 화면에 펼쳐진 낯선 상품들, 그리고 솔직한 후기들. 그녀는 숨을 고르며 망설였습니다. 이걸 정말 사도 될까? 머릿속에서 수많은 목소리가 뒤엉켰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녀의 손가락은 구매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 순간 심장은 터질 듯 뛰었고 온몸에서 땀이 솟구쳤습니다. 며칠 뒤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작은 박스를 들고 방에 들어선 순간부터 그녀의 손끝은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보지 못하도록 조심스레 방문을 닫고 불을 껐습니다. 고요한 어둠 속 심장 소리만이 크게 들렸습니다. 박스를 열었을 때 은은한 광택을 띠는 기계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낯설고 두려웠지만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설렘이 온몸을 덮쳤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버튼을 눌렀습니다. 진동이 손끝을 타고 퍼져나갔고 순간적으로 척추를 타고 전류가 번졌습니다. 아! 그녀는 스스로도 놀랄 만큼 강렬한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떨림은 곧 온몸을 휘감았고 숨이 가빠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인생 처음으로 알 수 없는 해방의 순간을 맞았습니다. 몸이 터져나가듯 흔들렸고 동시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게 분수.
그녀는 흐느끼듯 속삭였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여태 알지 못했던 세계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 해방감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동안 묶여있던 사슬이 끊어지고 갇혀있던 감각이 폭발한 듯 했습니다. 첫 체험 이후 미라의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그녀는 병원에서도 집에서도 심지어 아이들과 함께 있을 때조차 머릿속 한쪽 구석에서 그 기계의 진동을 떠올렸다. 처음에는 단순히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곧 더 강렬한 자극을 찾아 헤매게 되었다. 새로운 기능, 새로운 디자인, 더 강력한 진동. 그녀는 인터넷 쇼핑몰을 서성이며 또 다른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았다. 이건 중독이 아니라 해방이야. 스스로를 그렇게 합리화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일상에서도 산만해졌다. 병동에서 환자의 약을 확인하다가도 갑자기 몸이 달아올라 멍해지곤 했다. 아이들의 목소리가 귀에 들어오지 않는 순간도 늘어났다. 남편의 체취조차 이제는 무미건조하게만 느껴졌다. 그와의 관계는 더 이상 의미가 없었다. 그녀가 찾던 것은 다른 곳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대기실에서 희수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선배님, 이거 남편이랑 같이 쓰면 진짜 폭발해요. 사랑이 터져버려요. 그 말은 미라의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다. 순간 숨이 막히듯 가슴이 조여들었다. 나는 남편과 사랑을 나눈 적이 있었던가? 단 한 번이라도? 그녀는 머릿속에서 과거를 뒤적였다. 신혼 초 설렘이 있던 시절에도 사실 남편은 서툴렀고 그녀는 늘 맞춰주기만 했다. 자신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제대로 말한 적조차 없었다. 그리고 지금의 남편은 더욱 무심했다. 늘 습관처럼 몸을 포개고 끝나면 등을 돌렸다. 그녀의 눈빛, 그녀의 숨소리에는 관심조차 없었다. 그와 그녀 사이에는 이제 거대한 간극이 놓여 있었다. 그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미라는 깊은 절망에 빠졌다. 절망의 끝에서 미라는 거울 앞에 섰다. 화장을 지운 얼굴은 피곤해 보였지만 그 눈빛만은 예전과 달랐다. 나는 이제 나를 아는 여자다. 그녀는 낮게 속삭였다. 오랫동안 남편에게 인정받기 위해, 사회적 역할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숨겨왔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갔다. 그러나 이제는 달랐다. 쾌락은 수치가 아니었다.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존엄이었다. 그녀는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여자로, 한 명의 인간으로 받아들였다. 미라는 더 이상 숨어있지 않았다. 서랍 속에 숨겨둔 장난감을 꺼내 책상 위에 올려놓았다. 그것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었다. 오랫동안 억눌렸던 자신을 해방시켜준 열쇠였다. 그녀는 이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당당했다. 나는 부족하지 않다. 나는 결핍된 여자가 아니다.
그 선언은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졌다. 마치 오랜 세월 눌려있던 돌덩이가 치워진 듯 가슴이 시원해졌다. 밤이 깊어 조용해진 방안, 미라는 또 다른 택배 상자를 열었다. 이번엔 커플용 장난감이었다. 예전 같았으면 몰래 서랍 속에 숨겼을 테지만 오늘은 그대로 책상 위에 두었다. 거울 앞에 선 그녀는 자신을 똑바로 마주했다. 주름이 늘어난 얼굴, 그러나 눈빛은 강렬했다. 더 이상 남편의 무심한 등 뒤에서 흐느끼던 여자가 아니었다. 혼자이지만 나는 가득 찬 여자다. 그녀는 그렇게 선언했다. 그리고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것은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미소가 아니었다. 오직 자신을 향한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미소였다. 그 순간 미라는 진정한 해방을 얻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평범한 아내이자 엄마였던 정미라는 오랜 결핍 속에서 결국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해방을 얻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욕망이 아니라 존재를 찾아가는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음 이야기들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이 채널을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